네, 오늘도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 신실하심 놀라워 같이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 박수와 또 가능하시다면 일어나셔서 찬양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공의와 사랑 놀라워 공의와 사랑 놀라워 약한 자 들어 쓰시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 백성 함께 찬양해. 주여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여 기억하소서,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은혜. 오늘 이 시간 우리 학습에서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서 신실하게 놀랍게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음 찬양은 부르신 곳에서 찬양하실 텐데요. 어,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또한 학교에서 또한 선생님들 직장에서 어, 우리가 그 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부르신 곳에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부르신 그 자리에서 성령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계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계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 진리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 계신 곳에서 예배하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계신 곳에서 예배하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복된 주일 우리로 예배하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으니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티비를 보는 것처럼 영상 시청하는 것이 아닌 마음과 진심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하루빨리 코로나 시대가 진정되고, 진정되게 하시고 백신 접종이 빠르게 진행되는 코로나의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학교생활, 일상생활, 예배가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이번 주부터 여름방학이 끝나고 학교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학교생활 가운데 저희 학생들은 코로나 확진이 되지 않게 지켜주시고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그리스도의 자녀로 구별되게 살을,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중고등부를 위해 기도하시고 애쓰는 목사님, 선생님들도 항상 기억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목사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으로 변화되는 저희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아마 다음 주부터는 좀 오프라인 예배를 그래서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방향으로 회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 교회 안 가니까 편했는데 이런 마음보다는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생각들이 있어서 함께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등부, 고등부 다 논의 중이니까 기대하시고 주중에 연락드릴게요. 음, 오늘은 헌신하는 삶이란 제목으로 어, 룻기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룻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함께 읽고 그리고서는 이제 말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룻과 나오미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뭐 이 두 관계는요, 어, 시어머니 그리고 며느리, 그러니까는 남편의 어머니죠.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니에요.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니잖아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그런데 음, 이 둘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오늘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일어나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좀 같이 좀 나눠보기 원합니다. 어, 일단 그 어머니라는 사람의 이름은 나오미예요. 나오미. 나오미라는 사람이 그 원래는 그 이스라엘 지방 땅에 살았는데 그때 너무 흉년이 심해서 막 많이 배고프고 그 땅에 살기 힘드니까 남편하고 아들 둘을 데리고 이제 이방 모압이라는 곳에 가서 살게 됩니다. 이방 땅에 가서 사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어, 많은 슬픈 일을 겪어요. 뭐 좋은 일도 있었겠죠. 어, 뭐냐면 며느리, 그 아들 둘이 그 이방 땅에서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식구가 몇 명이 됐죠? 세 명이 갔다가 결혼을 둘이 하고 그래서 다섯 명이 됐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이 죽고 아들 둘이 죽어요. 그러니 이제 남편, 아, 네 명이 갔죠. 네 명이. 그래서 여섯 명이 된 거죠. 여섯 명이. 그래서 그 아들 둘과 남편이 죽고 나서 이제 며느리 둘만 남은 거예요. 그러자 이제 나오미가, 야, 내가 이방 땅에서 이 이방 며느리 두 명과 함께 산다는 게 좀 그렇다. 그래서 어느 날 마음으로 결심합니다. 내가 떠난 이스라엘 땅이지만 다시 하나님 말씀이 있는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겠다. 그리고서는 이제 며느리 두 명을 불러요. 며느리 두 명을 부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텐데 너희도 여기서 남편이랑 결혼했다는 이유로 남편은 다 죽었는데 나한테 있지 말고 너희의 고향에 돌아가서 자유롭게 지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자 한 며느리가 이렇게 떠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떠나요. 그리고 이제 룻이라는 사람이 남았는데 그 룻이라는 사람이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저는 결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가 섬기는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그곳에 나도 묻혀 죽고 내가 어머니가 계신 곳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룻이 그가 그의 생에 하나님을 얘기해요. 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된다. 근데 오늘 우리가 누군가가 교회를 다니고 누군가가 신앙생활 하는 걸 옆에서 보고 듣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부모님으로부터 아니면 친구로부터 아니면 지금도 교회 선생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교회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믿는 하나님인 그들의 하나님이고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그들의 섬기는 하나님이지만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뭐 목사님이 설교할 때 아 그래 우리 엄마가 이렇게 많이 듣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구나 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나오미에게는 두 명의 며느리가 있었는데 나오 그 룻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 그리고 믿음의 삶, 그리고 믿음의 습관들, 원래 유대인들은 또 그 여러 가지 유대인들만 지키는 관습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갔을 거예요. 그러나 한 며느리는 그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고요. 한 며느리 룻은 그 하나님은 어머니의 하나님이지만 나도 섬겨야 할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을 떠나기로 했냐 하면, 이게 중요해요. 오늘의 제목이 헌신하는 삶이잖아요. 내게 익숙하고 편하고 쉬운 일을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익숙하고 편하고 쉬운 일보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는데, 부모님이 믿은 그 신앙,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리고 믿음의 친구들이 믿는 그 신앙의 길을 따라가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음, 두 며느리는 다른 결정을 합니다. 두 며느리는 다른 결정을 하는데 그 결정이 이제 성경에서 보면 이 룻의 자녀를 통하여 이제 롯의 자녀를, 룻의 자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세요. 그러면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익숙하고 편하고 그리고 쉬운 것들을 결정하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결정하면 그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어머니가 가는 길에 가서 살고 어머니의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하는 건 여태까지 내가 해오던 습관과 여태까지 여러 가지 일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그리고 어머니가 기뻐하시는 일들을 택하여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다시금 생각해 볼 건, 쉽고 재밌는 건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지내는 거예요. 교회도 그냥 안 오는 거예요. 그냥 지내는 거예요. 그런데 인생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하고 해야 할 일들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면 여러분들도 어, 성경 말씀에 나온 믿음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 내가 귀로 듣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 들은 말씀을 그렇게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있어야겠다. 그래서 이 룻이 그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스라엘에 들어간다고 훨씬 더 유명해지거나 막 그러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막 어, 저 사람 여기가 먹기 살, 먹고 살기 힘들다고 저 이방 땅으로 가더니 다시 온 거야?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도 그는 어땠냐 하면 이제부터 다시 하나님과 시작해봐야겠다. 그의 며느리도 아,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섬겨봐야겠다.
그래서 어색한 마을 환경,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없었겠죠. 그리고 주변에도 이방인이라는 그런 따가운 시선들이 있었겠지만 그는 그 이방인이라는 시선과 상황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어머니를 따라가는 것에 더 집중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산다는 건 편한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런 결단으로 여러분들이 교회를 나오고 믿음의 삶을 시작했다면 그렇게 한번 살아볼 수 있는 거룩한 용기와 힘이 여러분들에게 있길 원합니다. 아, 그래, 내가 사람들이 살아가는 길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 봐야지. 그래서 성경책을 읽던 부모님이 말씀하시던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살라고 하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 봐야지라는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어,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살아야지. 내가 즐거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일을 따라야지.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냐 하면 너희가 나를 따라 살아가면 세상이 누리지 못하는 참 기쁨을 누리고 너희가 나를 따라 살아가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거룩한 평안이 너희 가운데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세상이 주는 방식을 따라 걸어가는 게 우리 인생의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따라간 길의 끝자락에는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의 결과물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오늘도 어, 길지 않은 예배이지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 롯의 결단이 여러분들의 결단이 되기 원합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내 부모님이 야, 너 교회 가야지, 예수님 믿어야지, 부모님처럼 신앙생활 해야지 라고 한 것이 그냥 아, 부모님은 해, 나는 지금 귀찮으니까 어릴 때 그래도 내가 나중에 커서 대학 다니고 내 스스로 결정할 때 되면 난 교회 안 갈 거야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힘과 내 발걸음과 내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봐야겠다. 여러분들, 우리가 부모님의 그늘 아래 있을 때는 부모님의 신앙이 마치 내 신앙 같고 부모님이 교회 다니는 게 내가 교회 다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에게 희생이라는 것들도 요구돼요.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 도전을 누가 주냐면 성경이 주고 교회 공동체가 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도 그냥 개학했다고 학교에 집중하고 친구들과 노는 것에 집중하고 살아가는 삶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몇 주 동안 거의 한 달 동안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드려진 온라인 예배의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셨습니까?
누구한테 물어봐도 스스로 자문해도 아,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리고 나는 믿음의 삶을 살았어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삶이 있기 원합니다. 룻이 걸었던 어머니와 함께 믿음의 길을 가겠다고 이야기하며 자기에게 익숙했던 것들을 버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익숙하고 편한 길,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학교 가고 하루 종일 지내고 공부하다가 잠들고 놀고 싶은 거 노는 게 아니라 더 일찍 일어나서 때로는 말씀 읽고 때로는 기도하고 때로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길이 결코 쉽지 않지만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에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왔기에 나도 그렇게 살아보겠다고 다짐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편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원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헌신하고 희생하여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중등부 친구들, 고등부 친구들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교회 나오는 거 그냥 다른 사람의 발걸음에 의해 쫓겨 나오듯이 다른 사람들의 발걸음에 의해 나오듯이 귀찮다고 불편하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교회를 직접 택하고 걸어가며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 기도하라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기도하고, 누가 성경 읽으라 그래서 성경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의 삶을 바꾸길 원하여 성경 읽고, 누가 야 너 가요 좀 듣지 말고 찬양 좀 들어 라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의 찬양이 너무 듣고 싶어서 듣고 하는 일들이 여러분 안에 일어나길 원합니다. 교사 선생님들, 여러분들에게도 또한 말씀드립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이 한 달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면서 기도 많이 하셨습니까? 연락 많이 해주셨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다시금 고민해 봐야 할 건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잘 살았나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믿음의 길을 걷길 원하셨다면 그 거룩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장면들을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셔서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셔서 그들에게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나는 오늘 좀 귀찮고 불편해서 옆으로 걷지만 너만은 앞으로 걸어라. 나는 이번 주에 기도 못했지만 너는 기도해라. 나는 말씀 읽지 못했지만 너는 말씀 읽어라. 나는 전도하지 못하지만 너는 전도해라가 아니라 나도 내 삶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테니 너도 너의 삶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용기와 다짐이 선생님들에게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고등부는 고등부 친구들이 선배가 되어 그런 믿음의 모습들을 우리 저학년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고, 중등부는 또 중등부가 선배가 되어 유초등부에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결코 우리는 나이가 어리거나 환경이 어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시죠? 힘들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결코 잊지 말아야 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백성이다. 그래서 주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들을 마음먹겠다. 아주 소극적으로는 주를 위해, 사실은 그게 나를 위한 거일 수도 있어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더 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내가 익숙하지 않지만, 편하지 않지만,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쉬운 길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겠다는 마음과 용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의 말씀처럼 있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듣고 여러분들이 더 시간이 된다면 룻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룻이 정말로 어머니의 말씀을 따라 이방에서 떠나왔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방인이라고 아무데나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족보 아래 두셨습니다. 마태복음에도 나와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보는 건, 아, 정말로 하나님은 뭐 뛰어난 사람, 유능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쓰시는구나, 사랑하시는구나 를 안다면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거룩한 용기와 믿음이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는 고등부와 중등부 친구들에게, 선생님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예배드리게 하신 주님, 우리가 어 그냥 집에서 누워서 쉽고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또 일찍 일어나 이렇게 핸드폰으로도 아버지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리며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결코 잊지 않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말씀이 용기가 되고 능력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계약했습니다. 학교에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학교 안에서 학업과 또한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며 코로나의 위협 속에서 아프지 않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지키실 주님, 그리고 주를 위해 헌신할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을 생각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주의 말씀을 따라 용감하게 편하고 쉽고 즐거운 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길을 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어, 이번 주 이후에 여러 가지 예배 상황이나 환경은 선생님들을 통해서, 부장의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